안녕하세요. 진영다육카페입니다. 오늘도 그 따뜻한 그 오전 햇살을 받으면서 제가 어, 영상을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. 어우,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. 오전 햇볕이 저희가 여기 베란다 여기 이제 오른쪽 끝쪽 자리인데 어, 여기 책상 이렇게 놔져 있거든요. 근데 이 자리가 어, 오전에는 햇살이 너무 따스하고 좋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또 이렇게 뒤집어 씌워놓은 아이 보시면 아시겠죠? 또 택배를 받았죠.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택배 보내시는 분들께서, 상점주께서 이 아이들이 또 동해 입을까봐, 아, 이렇게 이런 솜 있잖아요. 이거 막 저희 왜 요에도 들어가고 일반 그, 그런 솜, 이런 솜에다가 이렇게 아이를 막 착착 싸가지고 보재기 이렇게 싸듯이 그렇게 싸가지고 보내주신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잘 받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요 아이는 그 어디서 제가 또 구입을 했냐면은 그 순이 정원 다육님이라고 또 오랫동안 유튜브 활동하시는 분 계시잖아요. 그분 영상에 또 이게 나온 거예요. 요 대품 아이가. 그래서 보고서 또 마음이 막 심쿵 내려앉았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또 이렇게 큰 대품을, 제가 이렇게 큰 대품을 품어서는 안 되는 그 이 지금 조건이 제가 그렇거든요. 벨다에서 키우니까. 근데 이 보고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이렇게 큰 아이를 한번 또 품어봤습니다. 그 큰 아이 옆에 이 아이는 그 후레쉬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햇빛에서. 어, 햇빛에서 보면 잘 안 보이나? 이렇게. 이 아이는 이제 제가 분갈이를 먼저 해줬어요. 이렇게 후레쉬라는 아이인데, 어, 이 아이도 이렇게 몸은 이렇게 자그마한데, 어, 그래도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더라고 보니까. 근데 제가 이제 요런 스타일의 아이를 또 좀 좋아하는 그런 취향이 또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요 아이는 흑장미라는 아이예요. 근데 요 아이도 어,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. 근데 요 아이가 그 이제 작년 여름 내내 보내면서 어, 햇빛 보는 쪽에다가 놔줬는데도 이 모양이 너무 꼬질꼬질하고 어, 이 얼굴이 이렇게 입장도 막 들쑥날쑥 왜 이렇게 하엽지는 거 있잖아요. 그래갖고 너무 미웠었는데 어, 이제 겨울 되니까 이제 또 도로 이렇게 예뻐지는 거예요, 모양이. 그래서 지금 아, 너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해주고 있었는데, 근데 이제 요 후레쉬라는 아이를 들였는데 느낌이 비슷하죠. 이 아이는 이제 이게 녹색 기운이 이렇게 좀 많이 있고 이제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붉은 기운이 많고, 이 후레쉬는 그래도 어, 붉은 기운이 이렇게 조금 전체적으로 더 많은 듯해요. 그래서 약간의 비슷한 종류기는 한데 어, 색감 자체는 조금 틀리죠. 음, 이렇게 해서 요 예쁜 후레쉬도 또 요 예쁜 화분에다가 이렇게 작년에 제가 이런 <laughs> 사각, 직사각형 화분하고 그 먼저 보여드렸었던 그 원형분하고 그 사이즈가 이렇게 여기 약간 좀 그 몇 센치일까? 그 빨간 풀분 거기에 담아져 있는 아이들 심기가 딱 좋은 사이즈예요. 그래서 요런 분을 제가 그때 구매를 작년에 좀 많이 해놨었거든요. 그래서 아직도 안 쓰고 있는 게 좀 여러 개 있는데, 어, 이렇게 해서 또 요 사각 화분에다가 이렇게 좀 심어줘 봤습니다. 어, 예뻐요. 이쁜이들이에요. 아주. <laughs> 그리고 이제 요거를 개봉을 하겠습니다. 요 아이가 어떤 아이냐 하면은, 아, 또 제 손 보이네요. 짠짠 <laughs> 짠 이런 아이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 이제 동그란 요 물레 위에다가 얹어, 얹어놨거든요. 어, 요 얼굴이에요. 요게 제일 큰 얼굴. 요 아이의 이름이 뭐냐면은, 어, 일 세대 에보니입니다. 일 세대 창 에보니. 그래서 요 아이가 뭐 도대체 몇 년을 묵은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, 어, 이렇게 해서 삼두를 가진, 예, 요렇게 에보니. 제가 그러고 보니까 이제 창 종류 중에서 또 에보니가 좀 유독 많아요. 어, 원종 에보니도 있고 오렌지 에보니도 있고, 이제 물론 슈퍼클론도 있고 뭐 블랙킹도 있고, 이제 좀 뭐 작은 아이들이긴 하지만, 근데 이 아이를 이제 한 열 몇 개, 열다섯 개인가? 그 정도 아마 소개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그, 그 엑스플랜트 상점 중에 다육이를 부탁해라는 상점이 또 있어요. 거기에서 이제 그 순이정원님이, 음, 소개를 해준 건데, 어, 이렇게 예뻐요. 음, 너무 예쁘죠? 이게 이제 그, 그 저기 솜 그런 것들이 묻어 있어가지고, 이 아이를 보고 어떻게 가슴이 내려앉지 않을 수 있겠어요? 물론 다른 아이들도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었어요. 이거 말고도 또 이제 그 얼굴, 외두로 된 얼굴로 된 약간의, 얘는 그래도 새엽이잖아요, 이게. 근데 환엽으로 생긴 그 아이들이 또 아이 중에 또 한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었는데, 아, 제가 또 한꺼번에 이 두 아이를 품기에는 아, 지금 장소가 지금 마땅치 않은 거예요. 지금 요 책상 위에 놔주면은 여기는 이제 환풍이 아무래도 문이 한쪽으로만 열다 보니까, 그래서 이 통풍이 좀 잘 안 되면 또 걱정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자리 배치를 어떻게 해줘야 될지 이제 그것도 고민이고, 그래서 뭐 여러 아이를 데려오고 싶은 마음은 진짜 굴뚝 같았죠. 근데 좀 많이 참았습니다. 그냥 한 아이만 이렇게 들여오는 걸로. 이 화분이, 어, 이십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위에가, 위에 다육이가 안 쳐져 있다 보니까 제가 정확한 치수는 못 재겠는데 한 이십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풀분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새카만 풀분.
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큰 아이를 키우는 분들도 물론 많이 계시겠지만은 이제 저 같은 이제 물론 햇수로는 삼 년 차에 이제 접어들었지만 이제 만 이 년이 되어오는 그런 초보맘이잖아요. 제가 키우기에는 너무 음, 좀 부담스럽다거나, 아, 조금 그럴 수 있는 이렇게 사이즈잖아요. 사이즈로 봤을 때는 완전 부담이죠. 근데 이런 아이를 제가 이렇게 선뜻 막 드렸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너무 막 마음이, 어, 베란다를 들락날락 할 때마다 한 번씩 얼굴 보면서도 이게 좀 믿겨지지 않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어, 이 아이가 내 거야? 막 이런, 이제 이런 거. 어, 이렇게 해서 너무 예뻐요. 멋있어요. 뭐 예쁜 거는 예쁘다는 표현보다는 저는 창은 얘 약간 그 이제 세엽창은 좀 남성미가 느껴지고 환엽창은 좀 여성미가 느껴진다고 이제 전번에 그 유튜브 제가 찍을 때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었거든요. 어, 보세요. 좀 남성미가 느껴지지 않아요? 멋있어요. 그 세련미도 있고 이제 환엽은 약간 우아하면서 또 이렇게 단아하면서 왜 약간 그런 느낌이라면 어, 얘는 세련미가 있으면서 음, 멋있다. 진짜 멋있어요. 제가 <laughs> 할 수 있는 말이 음? 이거밖에. 여러분들 지루하시죠? 너무 뭐 제 거 보고 어 멋있다 예쁘다 막 이런 말만 하니까. 근데 이게 진짜 더 이상 어떻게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아이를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분갈이를 못하고 있는 게 이렇게 큰 화분이 없잖아요. 화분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을 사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 그 제가 거기다가 그 상점에다가 여쭤봤더니 그렇게 큰 분은 지금 여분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인터넷에 막 다 뒤져 다 봐도 음, 아, 뒤져본다? 어, 죄송합니다. 이런 표현 쓰면 안 되는데. 인터넷으로 이제 막 다 검색을 해봤는데, 어, 이렇게 큰 화분이 이렇게 여러 종류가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인터넷으로 그냥 구매를 할지, 안 그러면 저희 이제 또 그 이렇게 다육 화분, 그러니까 화분 이렇게 도매로 막 파는 그런 상점이 또 검색을 해보니까 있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좀 멀리 있어서 나가봐야 돼서 거기를 좀 이게 시간이 아직 급하게 아마 분갈이를 좀 안 해주셔도 된다 하셔가지고 제가 요 위에다가 요 마사토는 이렇게 좀 덮어줬어요. 그래서 조금 시간을 두고 멋진 화분을 구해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하고 지금 조금 이제 시간을 두고서 제가 좀 보려고 하는 중이에요. 이렇게 해서 삼두 일 세대 창 에보니 이름 정확하게 맞는지도 모르겠네요. 이름표를 방에다 두고 놓고 나와가지고. 어, 맞을 거예요. 일 세대 창 에보니. 어, 멋있습니다. 아마도 다음번 기회에 또 이런 상품이 또 올라오면 제가 또 구매하지 않을까 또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사실 속마음은 더 사고 싶어요. 막 이런 거, 큰 거. 대도 않게 욕심만 많아요. <laughs> 제가 있는 거나 잘 키우지. <laughs> 그죠? 아, 이렇게 멋있는 창을 제가 또 이렇게 품에 담았습니다. 근데 제가 참 요거, 아, 이렇게 이, 이쁘다 이쁘다만 오래 할 일이 아니었었는데 제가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릴 게 있었어요. 잠깐만 요거를 이쪽으로 치우고, 음, 제가 요거, 요거 보시면 요거는, 어, 요거 저거 일 점 팔 리터 그 물병이잖아요. 그 물병에 이게 노르스름한 물. 어, 다른 분들은 뭐 목초액이다 뭐 여러 가지 영양제들을 많이 이제 구입하시면 이거 한 병에도 뭐 꽤 나가더라고요. 그럼 목초액 같은 경우도. 근데 이제 요거는 계피물이에요. 이거를 제가 이제 어떻게 이거 계피물을 끓이게 됐냐면은 그 야옹야옹 다육이님인가? 그 채널에서 제가 이제 우연히 봤는데 이 이제 그분은 다육이도 키우시고 이제 일반 화초도 키우시고 뭐 여러 가지 다 키우시는데 이 계피 그 왜 통계피 나무 있잖아요. 나무 껍질. 그거를 구입을 해서 어 그거를 이제 물에 넣고 끓이는 거예요. 그래서 끓이면은 이제 요렇게. 근데 이제 그 계피 넣는 양은 뭐 딱 뭐 몇 그램, 뭐 물 몇 리터에 뭐 몇 그램 뭐 이렇게 정확한 수치까지는 안 나오지만 대량 넣어서 끓여 보시면 어 이제 요 정도의 색감이 나오도록 이렇게 끓이셔가지고 요 아이를 원액으로 다 쓰시지 마시고 물에 약간 희석해서 반반 정도 희석해서 쓰셔도 되고, 근데 이거는 진짜 천연 그, 어, 이 아이가 계피가 소독의 역할, 산, 살충의 역할도 하고 약간의 영양제 역할도 하고 그런다고 하세요. 그래서 어, 약간 병든 아이들 뭐 이걸로 스프레이 뿌려주거나 물을 주거나 그러면은 그 이렇게 회복이 잘 된다고 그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그 영상을 보자마자 그 계피를 주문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끓여가지고, 어, 요 아이를 음, 이제 여기 화초들, 그러니까 다육이들한테 스프레이도 해주고 물 줄 때 섞어서 같이 주기도 하고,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제가 계피물을 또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에탄올이라는 아이죠. 이거는 약국에서 팔거든요. 요거 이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요거 천 원인가 천오백 원인가 그 정도 줬던 것 같아요. 근데 요 아이는 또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이렇게 일 점 팔 리터 여기에 병뚜껑으로 요거 두 개 넣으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흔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스프레이 병에다가 넣으셔가지고 이제 아이들 뿌려주고, 그렇게를 제가 이제 요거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좀 쓴 지 오래됐어요. 그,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겠지만, 아, 저희 특히 라일락 같은 경우는 그 깍지가 엄청 많이 생겼었거든요. 근데 겨울 들어선 것도 있겠지만은 어떤 거를 써서 깍지가 좀 많이 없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요 사이 보면은 깍지가 그다지 많이 기승을 부리지가 않아요. 이제 저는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물론 물도 그렇게 많이 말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어 막 가을 그 초겨울까지도 그 깍지가 여러 개 많이 이렇게 생겨갖고 제가 고생을 좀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요 사이에 보면은 깍지벌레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거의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모르는 곳에 또 어디 뭐 생겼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보는 그 한에서는 깍지가 요즘에는 이렇게 발견된 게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음, 여러분들도 물론 다 아시고 계실 거예요. 그렇지만은 또 제가 이렇게 사용해서 깍지가 많이 없어지고 그래서 또 여기 계피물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저희가 계피 가루를 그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섞어서 저도 사용은 많이 했거든요. 지금도 하고 있고. 근데 이렇게 계피물을 요 아이들한테 이렇게 주는 거는 또 저도 이제 이 영상을 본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어, 여러분들도 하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, 뭐 그 아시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이제 이런 또 팁을 드리고자 제가 또 요 영상 말머리에 음, 이렇게 또 한번 추가로 더 넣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계속 계피물을 주고 있어요. 분갈이 하면서도 주고, 이제 저는 또 특히 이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분갈이 하고 나면은 이제 위에 스프레이나 아니면 이렇게 물 살짝 이렇게 주잖아요. 그럴 때 요거 에탄올 이렇게 소독, 그러니까 살충 효과를 좀 내주라고 어, 요, 요거를 많이 좀 제가 사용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제 또 계피물이 더 천연이고 그래서 더 좋으니까 이제 요 사이에는 또 요 계피물을 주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쁘게 예쁘게 키워보려고 <laughs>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죠. 어, 네. 이렇게 해서 제가, 어, 우리 멋쟁이 요 에보니 S대창 에보니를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또 사설이 좀 길어졌죠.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어, 다음에 또 다른 영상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어, 감사합니다.